중간으로 갑니다. 중간. 예? 이 중간으로 가면 내 손목하고 힘이 더 들어가요. 여러분들이 편할 것 같은데 힘이 더 들어가요. 처음부터 배울 때 아예 얘 뒷부분을, 이게 뒷부분이 빠지지 말라고 이게 크잖아요. 이게 나무망치 쓰시는 분들은 일자가 돼. 그래서 이 끝에다가 전기 테이프를 몇 바퀴를 감아요. 왜 그러냐면 뒤로 안 빠지려고. 이게 박다 보면은 망치가 쫙 날아가서 내 동료가 다친단 말이에요. 그죠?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는 단계니까 이 손을 때리면 절대 안 돼요. 이게 처음에 박을 때는 이게 살짝 박히면 이제 손을 떼요. 예? 손을 떼고, 아까 그 제가 스냅이라고 얘기했죠. 이 당구 이 손목의 스냅으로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처음에 망치질 할 때는 지금 몇 사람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힘들어요. 이게 망치가 이 뒤까지 와야 돼. 뒤까지. 예, 뒤까지 와서 이 스냅으로 해서 이 망치 무게가 있어요. 이 스냅으로 해서 내가 팔만 팔꿈치만 빨리 내리면 이 힘이 가중이 돼가지고 여기에 딱 박히는 거예요. 그죠? 이 빗맞아도 상관없어요. 이거 망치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없어요. 이게 하다 보면 이게 여기를 내가 이거를 때리려고 이렇게 신중하게 이렇게 딱 치라고. 그러면 이게 딱 들어가요. 근데 요것을 여러분들이 박다 보면은 이게 세워서 박는 사람 있고 눕혀서 박는 사람 있고 그래요. 정확한 각은 평면이 여러분들이 맞추기 힘들어요. 그래서 약간 앞으로 숙인다고 생각하고, 예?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 하나 줘봐요. 여기 있습니다. 이거를 박을 때도 투 인치나 삼 인치를 저쪽으로 약간 눕힌다고 생각하고 박으라고요. 그러면은 이거를 내가 내리는 게 이렇게 내리는 게 똑같은 거예요. 이렇게. 그죠? 이게, 이게 숙달이 되다 보면 어떻게 해요? 투 인치는 이제 한 방에 들어가요. 한 방에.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한 번씩 쫙 박아볼게요. 투 인치 갖고 손으로 잡고 박아야지. 손으로 잡고.
아, 잠깐만요. 잠깐만. 잠깐만 나와봐요. 잠깐만, 집중해주세요. 집중. 이게 못을 내가 박을 때, 예? 이 못을 여기다 찍었잖아, 지금. 이거는 지금 잘못 들어갔는데. 찍었잖아, 저기. 내가 못을 찍을 때는 내 망치가 이 팔이 망치에서 딱 편한데, 그러면 내가 지금 이걸 내렸을 때 여기가 지금 나오잖아요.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작업 상황이 됐을 때 여기서 딱 박고 이렇게 쳐야지. 여기에다가 해놓고 나오지도 않는데 이렇게 이러면 안 된다고. 이 망치질은 내가 가장 편안한 위치에 편안하게 망치를 할 수 있는 그 위치에다 놓고 내가 못, 못을 박는 거예요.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?
예.
이거는 그냥 고정이에요. 내가 여기다 박겠다, 여기에다 박겠다 그러면 이렇게 찍어놓고 내가 이거 박으려면 힘들잖아요. 그럼 어떻게 해? 내 몸이 뒤로 가야 돼. 그리고 내가 박을 수 있는 위치 이게 딱 맞으면 이렇게 박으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얘기하는데 급하게 박으려고 하지 말고, 제가 얘기하잖아요. 망치가 뒤로 와서 내려오는 그 이거를 천천히 이렇게 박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게 되면은 이제 속도를 조금 빠르게 내리는 거예요. 예? 빠르게 내리면 이게 바뀌는 거예요. 근데 처음부터 막 빠르게 할 생각하지 마요. 내가 여기 위치에 딱 맞게끔 지금 여기 박은 데를 계속 한번 두들겨 봐요. 이 위치 맞는가? 예? 이 위치. 그러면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망치를 좀 써보시면 알 거야. 이 열십자로 근가에 있는 망치가 앞에가 달아있는 사람이 있고 뒤에가 달아있는 사람이 있고 옆에가 달아있는 사람이 있어요. 이 사람들은 뭐냐? 망치를 앞에 달아있는 사람은 앞으로 세워서 박았다는 얘기예요. 그죠? 그리고 중간 부위에 망치가 달아져 있다. 열십자가 사라졌다. 그러면 이게 이 사람은 망치질을 잘하는 사람이에요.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?
예.
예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대 급하게 하지 말고 내가 못을 박기 위해서 편안한 위치에서 딱 대놓고 그때부터 내가 못을 박는 거를 천천히 연습하면 돼요. 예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삐딱하면 다시 박아요.
보면서
예, 잘하고 있는데 이 거리 위치 몸이 그죠?
어떻게 하면 되냐?
그 편안한 위치에 지금 내가 봤을 때 여기다 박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에다가 박으니까 그렇게 여기를 박겠다 그러면 조금 앞으로 당기시라고요. 예?
망치를 좀 더 올리시고 처음부터 이렇게 올리면 안 돼요. 그러면은 한 열 번, 스무 번 치면은 우리도 그래. 여기서 이렇게
네, 지금 어느 정도 잘 하시는데, 근데 이거를 제가 아까 얘기했어요.
네.
망치를 요 뒤에서, 뒤에서 내리면서 이렇게 칠 수, 지금 제가 못을 안 박아도 돼요. 지금 여기를 내가 박았다 치고 이 위치에다가 망치가 내려온가 봐요.
네.
그래서 귀 뒤로 해가지고 딱, 예?
지금 이
이게.